오이랑 부추가 잔뜩 있네요.
오늘은 이호자 여사님께서 알려주신 대로 오이무침을 한번 해보려고.
누구요?
됐고, 먼저 오이는 굵은 소금을 이용해서 표면을 깨끗이 닦아줄 거야. 이어서 물로 헹군 다음 오이를 4등분 해주고 십자 모양으로 잘라서 준비해두면 돼.
오이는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그래도 이왕이면 더 맛있게 먹자고.
좋아요.
커팅한 오이는 소금을 넣어서 약 20분간 절여주자고. 오이를 절이는 동안 우리 식구가 좋아하는 부추를 오이에 맞게 적당히 썰어주고 양파도 하나 채 썰어줄까나?
네.
볼 안에 썰어놓은 부추와 양파를 넣고 고춧가루 4스푼, 다진 마늘 2스푼, 매실액 2스푼, 액젓 3스푼을 넣고 버물버물 잘 무쳐주자고.
부추만 먹어도 맛이 없겠네요 뭐.
절여진 오이가 부러지지 않고 잘 휘어진다면 알맞게 절여졌다는 증거고, 그렇다면 양념된 부추에 넣어 함께 버물버물 해주면 된다고.
침 나온다. 진짜 맛있어 보여요.
웃기야, 오늘도 다이어트 실패?
뭘 새삼스레.